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분석 유튜버 스티븐 한스입니다. 영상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승부식 육십, 육십 회차 화요일부터 수요일 새벽까지 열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중국 슈퍼리그 A조 십 라운드 광저푸리와 허난젠예. 자, 광저푸리에는 사바, 그리고 페이야, 그리고 무사 덴벨레, 그리고 토시치. 허난젠예는 두라도, 그리고 카랑가, 이렇게 뭐 주, 핵심 용병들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어, 광저푸리는 에란 자하비가 일단은 국가대표로 차출되었습니다. 그리고 허난젠예는 이보가 부상이고요. 광저푸리는 현재 칠 위에 랭킹되어 있고요. 허난젠예는 팔 위에 랭킹되어 있습니다. 어, 광저푸리보다는 허난젠예의 득점력이 더 뛰어나는 것은 사실이죠. 양팀 하향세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 상태에서 어, 지금 두 팀 다 일단은 최근 근황이 좋지는 않아요. 양팀 비슷한 상태로 위험 요소가 큰 상태. 광저푸리만의 승리는 예상되지 않는데요. 일단은 일 차적으로는 저는 승 또는 무승부를 예상을 했지만은 오히려 득점력이 더 뛰어난 허난젠예에 어, 조금 더, 더 유리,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오히려 저, 저 같은 경우는 무승부 또는 패를 예상합니다. 다렌프로와 장쑤쑤닝. 다렌프로에는 살로몬 런던, 라르손, 그리고 마렉 캄시, 그리고 다니엘손, 이렇게 네 명의 핵심 용병들이 있는데요. 장쑤쑤닝은 에데르, 그리고 알렉스 테세이라, 그리고 와카소, 그리고 주앙 미란다, 이렇게 또 네 명의 핵심 용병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양팀 박빙 승부가 예상되는 라인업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어, 일단은 부상 결장자가 많은 쪽은 오히려 장쑤수닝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렌프로는 호시, 어, 현재 육 위에 랭킹되어 있고요. 십오 득점에 십사 실점. 장쑤수닝은 이 위에 랭킹되어 있어, 있으면서 십육 득점에 십칠 점입니다. 양팀 최근 전적을 보시면 양팀 상향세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 상태. 다렌프로는 허난제니아를 상대로 원정에서 사 득점을 하고요. 산동두농에서 원정을 상대로 일 득점으로 이 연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장쑤수닝은 허난제니아를 상대로 호-, 홈에서 오 대 이로 승리를 했고, 원정에서는 또 산동두농을 상대로 일 득점을 해서 이 연승을 하고 있죠. 비교적 장수, 장쑤수닝의 원정에서는 득점력은 있지만은 원정에서는 비교적 득점이 저조합니다. 승, 어, 승리가 저조한 상황이죠. 어차피 이 경기들은 중립 경기이기 때문에 다렌프로의 경기력이 살아가고 있는 상향세입니다. 이변 또는 승무패가 다 예상되는 경기로 패스를 권하며 저는 오히려 다렌프로의 반전이 보일 거라고 예상이 되면서 가까스로 무승부에 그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패스를 하시거나 저 같은 경우는 다렌프로의 승리 또는 무승부 비중이 더욱 크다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유로파 네이션리그 이 라운드 아르메니아와 에스토니아. 양팀 부상 및 결장자는 상세 정보가 없, 없습니다. 하지만은 에스토니아의 부상자가 발생했다고 감독의 인터뷰가 있었죠. 딱히 뭐 어떤 선수라고는 말씀드리기가 참 애매모호합니다. C조 이 그룹 아르메니아는 삼 위, 에스토니아는 사 위입니다.
에스토니아의 주전들의 부상 결장 예상이 되면서 이번 경기는 헨리크 미키타리안이 없지만은 아르메니아의 경기력이 조금 더 높기 때문에 아르메니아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조지아 그리고 북마케도니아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이 경기 역시 정보가 없, 없고요. C조 이 그룹 조지아는 이 위, 북마케도니아는 일 위로 랭킹되어 있습니다. 양팀 박빙 승부가 예상이 되면서 공격 포인트가 높은 팀은 북마케도니아로 무승부 또는 패를 예상하면서 무승부는 반드시 보험 필수 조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덴마크, 잉글랜드. 자, 덴마크에는 코넬리오스, 브라이튼 화이트, 엘렉센, 폴센, 딜레니, 호스베르그. 어, 그리고 잉글랜드는 제든 산초, 아, 아, 산초와 케인, 라이언 스터링, 트리피어, 필립스, 리스, 알렉산더 아, 아놀드, 고메즈, 코디, 에릭 다이어. 일단은 라인업은 어, 뭐 라이언 스터링과 산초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좋, 어, 잉글랜드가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이번 경기는 덴마크의 주전들이 거의 다 모여 있는 상태예요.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마커스 래시포드, 해리 윙크, 카일 워커, 해리 맥가이어, 필 조 포던, 그린우드, 잭 그릴리시 이렇게 일곱 명의 결장자가 발생했네요. A조 이 그룹의 덴마크는 사 위, 잉글랜드는 이 위입니다. 이전 잉글랜드는 아이슬란드를 상대로 가까스로 일 득점으로 승리를 했죠. 양팀을 비교하자면 이번 경기는 잉글랜드의 저는 승리는 예상이 되지 않으면서 덴마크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하면서 또는 이 경기 패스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벨기에, 아이슬란드.
벨기에는 루카쿠, 케빈 브루네, 어, 에단 아자르, 덴더커, 토르간 아자르, 악셀 비첼, 카스타그네, 알브레히트 베르토헨, 그리고 아이슬란드는 구드문손, 보드바르손, 시그루드손, 뭐, 뭐, 손, 뭐, 페이손, 트루타스, 트루스타손, 뭐, 일단 하도 손이 많아서 네, 오른손 왼손이라고 뭐 장난치고 싶네요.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벨기에의 어, 일단 샤들리하고 보야타, 크롬브리지, 디버크 오리지, 야닉 카라스코, 크루트노스, 그리고 아이슬란드에는 하이드로슨 뭐 등 두 명, 세 명, 총 네 명의 결장자가 발생했네요. 일단은 덴마크, 아, 벨기에도 일단은 결장자가 있고요. 그리고 어, 코로나에 좀 우려가 있습니다. 이전 덴, 어, 덴마크를 상대로 이 대 영으로 승리한 바가 있지만은 A조 이 그룹 벨기에는 일 위, 아이슬란드는 삼 위에 랭킹되어 있으면서 벨기에에 코로나 감염자가 발생했기 때문에 벼-, 그 결장자가 많이 늘어난 사실입니다. 하지만은 벨기에의 승리가 유력하죠. 왜냐? 루카쿠로부터 어, 에단 아자르, 토르간 아자르, 그리고 케빈 브루네 핵심 주전들의 활약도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벨기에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스웨덴, 포르투갈. 자, 스웨덴의 카이손, 베르그, 포스베르그, 액달, 올손, 크루세브스키, 벤트손, 린드로프, 젠슨, 루스틱. 자, 실바, 호, 호나우두, 조타, 무티뉴, 페레이라, 네베스, 칸셀로, 페페, 디아스, 게레로.
일단은 스웨덴보다는 포르투갈의 공격진 그리고 호날두의 선발이 예상이 되네요. 그리고 디에고 조타, 무르티뉴, 그, 어, 베르나르도 실바, 네베스 핵심 선수들이 다 집합되어 있습니다. 스웨덴은 부상 및 결장자가 없고요. 일단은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결장될 것 같습니다. 크리스트, 어, 호날두 같은 경우는 부상 주의 상태지만은 이번 경기 선발될 것으로 보입니다. A조 삼 그룹의 스웨덴은 삼 위, 포르투갈은 사 득점으로 크로아티아를 잡았던 포르투갈. 포르투갈의 호날두가 선발 예정으로 보이면서 이번 경기는 공격이 상당히 강한 포르투갈의 승리, 패를 예상합니다. 프랑스, 크로아티아. 자, 프랑스에는 벤삼 예데르, 앙토니오 마샬, 앙투안 그레츠만, 맨디, 스티븐 존지, 은골로 캉테, 세스코, 헤르난데즈, 레히, 우파메카노. 그리고 크로아티아는 페트코비치, 레비치, 파살리치, 이반 페레시치, 코바시치, 브로조비치, 예브달, 데안 로브렌, 비다, 바리시치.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킬리안 음파페와 포그바, 그리고 허셈 아우에, 그리고 스테픈 만당다, 이렇게 네 명이 코로나 감염 그 확진자를 로 인해서 격리가 되는 상태입니다. A조 삼 그룹의 프랑스는 이 위, 크로아티아는 사 위입니다. 일단 프랑스의 코로나 확진자 발생을 했기 때문에 특히 핵심 선수 에이스인 음파페의 부재가 상당히 심각한데요. 음파페가 없다면 음, 사이드에서 상당히 치고, 치고 달려가는 스피드가 떨어지기 때문에 프랑스의 승리가 상당히 고전할 것 같은데요. 음파페, 포그바는 격리로 결장이 확정된 상태로서 마샬과 벤산 예데르, 앙투안 그레츠만의 사인방 활약이 기대가 되는 프랑스입니다. 일단은 크로아티아의 경기력이 상당히 하향세로 떨어지는 시점에서 프랑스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룩셈부르크, 몬테네그로 부상 및 결장자는 정보가 없습니다. C조 일 그룹의 룩셈부르크는 이 위, 몬테네그로는 일 위죠. 여기서 룩셈부르크는 역시나 돈이 많은 나라라서 그러는지 어, 상당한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몬테네그로의 스테판 요세비치의 활약이 기대가 되고 있죠. 이전 경기 두 이 득점을 기록한 스테판 요세비치. 장기간 부상자였지만은 이번에 이번 시즌 기준으로 복귀가 된 정상 컨디션으로 유지한 스테판 요세비치. 이번 경기는 룩셈부르크의 반전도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무승부 또는 패를 예상하면서 반드시 무승부는 보험으로 필수 조건인 것 같습니다. 키프로스, 아제르바이잔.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정보가 없지만은 아제르바이잔의 핵심 공격수가 결장인 것 같습니다. C조 일 그룹 키프로스는 사 위, 몬테네그로전에서 일 위 실점을 했죠. 아제르바이잔은 삼 위로 룩셈부르크를 상대로 패했습니다. 키프로스와 아제르바이잔의 양팀 박빙 승부를 예상이 되면서 아제르바이잔의 공격수가 초반에 퇴장이 된 관계로 이번 경기 결장으로 키프로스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산마리노, 리히텐슈타인 양팀 부상 및 결장자는 정보가 없습니다. D조 이 그룹 산마리노는 삼 위, 리히텐슈타인은 첫 경기입니다. 양팀 비교를 하자면 산마리노는 유럽에서는 최약체 팀인 것은 분명한 것 같아요. 하지만 리히텐슈타인도 상당히 도깨비 팀인 최약티, 약체 팀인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무승부 또는 패를 예상하면서 이 경기 역시도 무승부 보험 필수 조건인 것 같네요. 자, 최선을 다한 분석으로 제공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멤버십을 가입을 하시면 어, 그 커뮤니티 게시판으로 오늘의 경기 중 주력 픽만 몇 경기만 주력 경기에 대해서 승부를 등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